똑바로 차려야 합니다. 네, 세 번째, 이재명의 선출직 독재. 일곱 개 단계 중에 몇 단계일까요? 지금 다수의 폭정, Tyranny of Majority, 자유의 붕괴, Collapse of Freedom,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정치의 현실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선출직 독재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때가 이른바 연성독재라고 했다고 하면 이것은 강성독재로, 의회 독재로 가는 것이 아닌가 하는 비판이 정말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대한민국 정치판에 떠돌고 있는 독재의 유령, 허상일까요? 실상일까요? 먼저 선출직 독재가 무엇인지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출직 독재란 것은 쉽게 말하면은 히틀러 같은 겁니다. 히틀러가 선거로 집권을 했지만 바이마르 공화국을 사실상 무너뜨리고 독재로 갔던 그 사안인 것이죠. 겉으로는 민주적 절차를 거쳐 뽑혔지만 실질적으로는 권력 분립을 무력화하고 다수의 폭정을 행사하여 사실상 독재, de facto tyranny, dictatorship의 주먹을 휘두르는 그런 정치 시스템을 선출 독재라고 하는 것이죠. 선거는 있지만 민주주의는 없는 상태, 민주주의적 전제 정치를 의미하는 것이죠. 절차도 빈 껍데기만 남고 실질적 민주주의, 한마디로 소수보호, 인권보호, 견제와 균형, 언론의 자유는 개나 줘버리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이죠. 지금 대한민국 현실이 어떻죠? 민주주의는 지난번에 삼십일억 조나 되는 추경을 야당 동의 없이 지 멋대로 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일 차, 이 차 민생지원금이라는 명목으로 돈을 뿌리고 있습니다. 그걸로 미래 세대가 갚아야 될 빚을 내가지고 현재 자기들 지지층에 표를 얻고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인사청문회도 국민의힘이 요청하는 증인은 단 한 명도 부르지 않는 이런 청문회 무력화 쇼도 벌이고 있습니다. 입법 독주, 입법 독재도 자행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삼특검법, 김건희 특검, 내란 특검, 채상병 특검. 국민의힘은 배제하고 지들끼리 추천하는 인간으로 특검을 만들고 있습니다. 특검이란 것은 기본적으로 야당을 향하는 것이 아니고 여당을 향해야 되는 것이죠. 정치적 중립성과 독립성을 검찰에게 요청하기 어렵기 때문에 독립된 특검을 선임해서 그에 대해서 조사를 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지들 마음대로 야당 탄압용으로 만들고 이제는 기한도 늘리는 이른바 더 센 특검을 지들 마음대로 만들어내는 이런 입법 공장, 이게 바로 의회 독재 아니겠습니까? 거기다가 기업 부담해서 사실상 자본주의를 무너뜨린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노란봉투법, 상법 개정안. 근로자는 회사가 망하면은 자리를 잃지만 투자했는 사람은 회사가 망하면은 깜빵 가고 전 인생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에 따르는 위험에 대한 대가가 자본이득인 것이죠. 그것을 정당화하는 시스템이 자본주의 시스템인 것이죠. 이와 같은 노란봉투법, 상법 개정안은 자본주의의 근본을 부인하는 위헌적이다라는 것이 상법학과 헌법학계의 태두들의 평가입니다. 하, 참 이제는 하다하다 못해 민주법치주의의 최후의 보루 사법부 독립까지 뒤흔들고 있습니다. 대법관 두 배 증원, 내란 특별재판부 강행, 대법원장 탄핵, 이 모든 것이 독재로 가는 지름길. 사법부조차도 터키처럼 베네수엘라처럼 내 주머니에 다 있다. 그래서 국민의힘에서 당협에서 재명아 네가 다 헤쳐먹냐? 대통령도 네가 하고 국회의장도 네가 하고 대법원장도 네가 하라 라는 플래카드를 걸고 있는 것이 대한민국 현실 아닙니까? 포장은 국민의 선택이다 라고 포장을 하지만 반대 세력 축출하기 위한 제도, 떫으면 네가 선거 이기지 라고 하는 이런 오만, 개딸들의 강성 팬덤 정치, 이런 부분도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